오늘 말씀 주제는 하나님의 생명을 받기 위해 인간에게 필요한 것은 의와 성육신이다 입니다. 지난주 말씀 주제 생각나십니까? 인간의 본성에서 영적 죽음은 제거되어야만 한다. 그리고 결론으로 인간은 이 영적 죽음을 제거하고 하나님의 생명을 가져다주는 속량이 필요하다고 지난주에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 하나님의 생명을 받아들이기 위해서 속량이 필요합니다. 속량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속량이 필요합니다. 즉 하나님의 생명을 받기 위해 인간에게 필요한 것, 즉 속량을 위해 인간에게 필요한 것은 바로 의와 성육신입니다. 성육신이란 말은 하나님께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것을 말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생명을 받기 위해 인간에게 필요한 것은 의와 성육신이다 라는 주제로 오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한 사람 아담이 자신의 의지로 선택한 그 불순종과 반역으로 말미암아 모든 인간에게 영적 죽음이 왔습니다. 영적 죽음뿐만 아니라 그 영적 죽음이 수반하는 죄와 질병과 고통과 육체적 죽음이라는 이 악순환이 인간의 삶에 지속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인류는 고통 가운데 있습니다. 하지만 이 인류의 고통은 사실 아담의 의지로 말미암은, 아담의 자유의지로 말미암은 불순종과 반역으로 시작된 것입니다. 거기에다가 하나님을 대적하는 목적을 가지고 있었던 그 사탄 마귀가 하나님 아버지의 애정과 사랑으로 창조된 그 인간에게 고통을 주기 위해서 자신의 노예로, 자신의 자녀이지만 노예로 지배함으로 말미암아서 인간이 당하는 고통인 것입니다. 하지만 이 사실을, 이 고통의 근원이 아담의 불순종과 반역이고, 그리고 인간의 새로운 영적인 아비 사탄 마귀, 그 사탄 마귀가 자녀에게 주기를 원하는 것은 뱀입니다. 뱀. 인간을 도적질하고 죽이는 것이 바로 사탄 마귀의 목적입니다. 결국 이 모든 고통은 아담과 사탄 마귀로부터 온 것인데, 이 사실을 알지 못하는 인간은 인류 역사의 시초부터 지금까지 이 자신이 당하는 고통에 대해서 창조주 하나님만을 비난해 왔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사탄 마귀는 두려운 존재로 여겼습니다. 이러한 어이없는 이런 인간의 반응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그러한 고통스러운 상태를 방치해두지 않으셨습니다. 그리고 인간에게 자신의 영원한 생명을 제공하기로 결단하셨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냥 그분의 사랑에서 마음대로 인간에게 자신의 본성인 영원한 생명을 주실 수는 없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지만 동시에 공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공의의 하나님께서는 이 불순종과 반역으로 말미암아 합법적으로 사탄 마귀의 지배하에 들어간 인간으로부터 사탄 마귀의 본성인 이 영적 죽음을 제거하고 자신의 거룩한 본성인 영원한 생명을 넣어줄 합법적인 근거가 필요하셨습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인간의 본성이 그 사탄 마귀의 본성으로 바뀔 때 아담의 불순종과 반역이 그 본성이 바뀌는 합법적인 근거가 되었던 것처럼 인간의 본성이 하나님의 본성을 받아들여서 거룩한 본성으로 바뀌기 위해서도 역시 합법적인 근거가 필요한 것입니다. 이 합법적인 근거는 바로 인간을 거룩하게 해주는 오늘 이 말씀 주제에 있는 의입니다. 의. 바로 자연인인 타락한 인간이 하나님의 생명을 받아들이기 위해서는 의가 필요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아버지 하나님께서 행위와 노력으로는 스스로를 구원할 수 없는 helpless라고 하죠. 속절없는 인간을 속량하실 때 직면하는 이 첫 번째 문제는 바로 어떻게 인간에게 합법적으로 의를 주어 거룩하게 만드냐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의 속량의 합법적인 근거를 말씀해주는 로마서 3장 26절은 인간에게 의가 필요하고 예수님을 믿는 자에게 그 의가 주어진다고 말씀합니다. 우리 로마서 3장 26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말하거니와 이때 자신의 의를 밝히 드러내사 자신이 의롭게 되며 또 예수님을 믿는 자를 의롭게 만드는 이가 되려 하심이라. 의가 인간이 하나님의 본성인 영원한 생명을 받기 위한 핵심이자 합법적 근거입니다. 인간은 먼저 의, 곧 하나님의 의를 받아들여야 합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속량을 위해 사탄의 자녀이자 노예인, 영적으로 죽은 인간을 의롭다고 선언할 수 있는 합법적인 권리를 가지셔야만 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인간의 의에 대한 필요는 공의의 하나님의 삼중 문제, 세 가지 문제를 수반하게 됩니다. 그 세 가지는 화면에 보이는 이 세 가지 삼중 문제를 수반하십니다. 첫 번째, 하나님은 인간을 다룰 때 의로우셔야만 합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인간을 공의롭게 다루셔야만 합니다. 그것은 하나님 자신의 공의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결코 인간의 이 범죄를 봐주거나 간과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즉 인간의 죄의 값은 반드시 지불되어야만 합니다. 인간이 자신의 죄의 값을 온전히 지불하게 만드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공의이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은 절대적인 공의를 근거로 사탄을 향해 행하셔야만 합니다. 역시 하나님 자신의 공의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결코 사탄 마귀를 마음대로 또는 임의대로 다루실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오직 합법적인 근거 위에서 사탄 마귀를 다루시고 그의 권세로부터 인간을 구출하셔야만 하는 것입니다. 공의의 하나님이 직면하는 삼중 문제 세 번째, 하나님의 행동도 자신의 의에 따라 공의로워야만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인간과 사탄에게 공의로우셔야 합니다. 그런데 인간과 사탄에게 공의로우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 자신에게도, 즉 하나님 자신의 행동도 그분 자신의 그 공의에 기초해서 공의로워야만 하는 것입니다. 시편 89편 14절 함께 읽겠습니다. 정의와 공의가 주의 왕좌의 처소이며 긍휼과 진리가 주의 얼굴 앞에 나아가리다.
이 시편 89편 14절 말씀에 의하면 정의와 공의가 바로 하나님 왕좌의 처소, 즉 하나님의 보좌의 기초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어떠한 경우에서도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정의와 공의의 기준에 맞추어서 행하셔야만 합니다. 그리고 그 기준에 미치지 못하는 행동은 결코 하실 수 없으십니다. 이러한 정의와 공의의 하나님께서는 합법적인 근거를 바탕으로 공의롭게 인류를 판결하실 수밖에 없으신 분입니다. 따라서 인류는 이 하나님의 판결 결과에 대해서 부당하다고 항소하거나 하나님을 비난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만일 인류가 인류의 죄에 대한 이 하나님의 속량을 거절한 경우에, 즉 속량자 예수님을 주님으로 받아들이기를 거부할 경우에는 하나님의 공의에 의해서 인류가 그들 자신의 죄값을 스스로 치르게 할 수 있는 합법적인 근거가 반드시 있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E.W. Kenyon 목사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공의가 인간에게 죄의 값을 치르도록 요구할 때 인간은 자신의 죄의 값의 원금은 고사하고 그 이자도 치를 수 없다고 표현하셨습니다. 참으로 맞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공의 때문에 사랑의 하나님께서 인간의 원죄인 아담의 불순종과 반역의 죄에 대해서 그 죄의 값을 경감시켜 주거나 그냥 용서해 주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공의의 하나님께서는 결코 봐주거나 용서하실 수 없습니다. 인간의 죄를. 근데 이것을 모르는 인간들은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 아니라느니 하면서 하나님을 비난해 왔습니다. 지난주에 말씀드렸죠? 어느 과학자가 수도원의 수녀가 차라리 하나님보다 더 사랑이 많다라고 불평하는 것이 당연시 되었던 것입니다. 아담의 불순종과 반역으로 말미암아 원죄를 지닌 모든 인간의 죄값은 바로 지옥입니다. 지옥이 바로 인류가 인류의 죄에 대한 하나님의 속량을 거절할 경우에 그들 자신의 죄값을 스스로 치르게 할 수 있는 합법적인 근거인 것입니다. 자, 불신자와 심지어 그 믿는 사람들에게도 반감을 주던 지하철이나 서울역이나 강남역의 길거리에서 들렸던 예수천당 불신지옥이라는 이 구호가 진리인 이유를 구체적으로 명확히 알게 되는 날이 바로 오늘인 것을 믿습니다. 아멘. 지옥은 인간의 죄값에 대한 형벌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인간의 죄값이 지옥인 이유는 바로 진짜 인간은 영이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고백 제일 첫머리 했죠? 나는 영이고 혼을 가지고 있으며 몸 안에 살고 있습니다. 영인 인간은 영원한 존재입니다. 지난번에 말씀드렸죠? 영적 죽음은 영적 존재인 상태가 사라지는 것이 아닙니다. 영적 죽음은 영이신 하나님과의 분리된 상태이자 또 다른 영인 사탄 마귀와 연합된 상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처럼 영원한 영적 존재인 인간이 범죄자가 되면 영원한 범죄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영원한 범죄자인 이 인간을 가두기 위한 영원한 장소가 반드시 필요한데 바로 그 장소가 지옥입니다. 하지만 이 본래 지옥은 인간을 위해 마련된 것이 아니었습니다. 마태복음 25장 41절 함께 읽겠습니다. 그때 그가 왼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되 저주를 받은 자들아, 너희는 내게서 떠나 마귀와 그의 천사들을 위하여 예비된 영존하는 불에 들어가라. 예, 여기서 불이라고 묘사했는데 영존하는 불, 이 불이라는 묘사는 전통적으로 유대인들이 갖고 있는 지옥에 대한 개념을 불로 표현했습니다. 그래서 영존하는 불에 들어가라, 이 말은 영원한 지옥에 들어가라 라는 말입니다. 본래 이 지옥이라는 장소는 역시 영원한 존재였던 천사장이었던 루시퍼, 사탄 마귀죠. 그 사탄 마귀 루시퍼와 그의 졸개 천사들을 가두는 목적으로 마련된 것이었습니다. 또 다른 영적 존재인 인간이 나타났고 창조되었고, 인간이 범죄했을 때 영원한 범죄자가 되기 때문에 영원히 가두는 이 지옥을 인간을 가두는 장소로 사용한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본래 의도는 자신과 교제할 인간이 이 지구에서 영원히 사는 것이었습니다. 이 지구와 우주는 그 목적을 위해서 창조되었고, 영원한 영인 인간의 몸도 영어로 하면 not mortal nor immortal입니다. mortal은 죽을 수밖에 없는 이고 immortal은 불멸의 이런 의미입니다. 즉 영원한 영인 인간의 몸은 죽을 수밖에 없는 것도 아니고 영원히 불멸하는 것도 아닌 그러한 몸으로 창조되었습니다. 즉 하나님과 교제를 하는 한 영원히 지속되는 몸으로 창조되었습니다. 다른 말로 하면 조건적인 영원한 몸을 아담은 소유했었습니다. 그러나 이 인간이 죄를 짓고 육체적으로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가 되자 이 영원한 장소인 지옥이, 형벌의 장소인 이 지옥이 범죄자인 인간의 영원한 영을 가두는 장소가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지옥은 마땅히 있어야만 합니다. 영원한 범죄자는 분리되어야만 하기 때문입니다. 공의의 하나님께서는 이 영원한 범죄자들이 그 영적인 세계에서 경계선 없이 영원히 어슬렁거리면서 돌아다니도록 결코 내버려 두실 수 없으십니다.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는 사랑과 애정이 가득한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간의 죄를 살짝 봐주는 것, 그것조차도 결코 허락하지 않습니다. 하물며 범죄자가 어슬렁거리며 영적 세계의 질서를 어지럽히는 것을 어떻게 허락하실 수 있겠습니까? 인간의 법률을 어기는 범죄자들을 위해서 준비된 곳이 어디입니까? 예, 구치소와 교도소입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법을 어긴 이 영원한 범죄자들을 감금하는 이 지옥을 영적 영역에 두는 것은 공의의 하나님에게 있어서는 아주 마땅하고 당연한 결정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탄 마귀에게도 인간에게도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인간의 의를 회복시킴에 있어 하나님께서는 사탄 마귀에게도 마음대로 행하셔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아담의 불순종과 반역죄는 사탄에게 창조 세계를 다스릴 합법적인 근거를 내주었고 인간을 사탄 마귀의 합법적인 자녀이자 노예로 만들었습니다. 공의의 하나님께서는 이 사탄 마귀하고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훨씬 더 강력하신 분이시지만 공의로운 방식으로, 그분의 공의에 기초해서 공의로운 방식으로 사탄을 다루셔야만 합니다. 즉 공의로운 방식으로 인간을 지배하는 사탄의 권세를 박탈하셔야만 합니다. 즉 합법적인 근거에서 사탄을 벌하셔야만 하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자신의 공의에 기초해서 인간을 다루셔야 하는데, 자신의 공의에 기초해서 인간을 다루시기 때문에 인간의 그 원죄와 그 죄의 본성을 있는 그대로 인정하셔야만 하고, 그리고 반드시 그 죄값이 치러지는 것을 보셔야만 하는 것입니다. 인간의 속량은 이처럼 인간의 속량은 합법적인 근거에서 이루어져야만 하며, 속량된 인간이 새로운 피조물로서 자기를 존중하고 자신이 합법적인 근거에서 의롭게 되었고 하나님의 생명을 받게 되었음을 알도록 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인간은 죄를 지었을 때 사탄의 본성에 참여하는 자가 되었습니다. 그 죄의 결과 인간은 반드시 지옥에 떨어지고 그곳에 갇혀 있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누군가 그 지옥으로 가서 인간 대신에 인간의 죄값을 치러야지만 인간은 다시 의로워지고 영원한 생명을 받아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자격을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인간을 대신하여 값을 치르는 이 속량, 하나님의 속량은 지옥으로 갈 수밖에 없는, 지옥으로 떨어질 수밖에 없는 인간의 죄값으로부터 인간을 해방시킬 것입니다. 하지만 만일 인간이 이 속량을 거부하고 사탄과의 그 연합을 유지한다면 인간은 결국 하나님과 영원하고 완전한 분리를 의미하는 둘째 사망을 맞이하게 되는 사탄 마귀의 운명을 공유해야만 합니다. 지난번에 말씀드렸죠. 둘째 사망에서는 심지어 사망과 지옥조차도 영원한 불호수에 던져집니다. 요한계시록 20장 14절 읽겠습니다. 사망과 지옥도 불호수에 던져졌더라. 이것은 둘째 사망이라. 성도 여러분, 불신 지옥입니다. 불신하고 죽으면 반드시 지옥에 떨어지고 나중에는 그 지옥조차도 다시 죽는 불호수에서 또다시 죽게 됩니다. 또다시 죽을 때는 하나님과 영원하게 완전하게 분리되는 것입니다. 이런데도 속량자 예수님을 주님으로 영접하는 것을 거절하시겠습니까? 자, 이 속량이 인간에게 가져다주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뭐죠? 의의 본성. 두 번째는 하나님의 자녀됨. 세 번째는 하나님과의 교제입니다. 자, 아담의 죄값을 하나님의 공의에 기초해서 치러야 합니다. 그래야 인간이 사탄의 지배에서 구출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인간은 사탄 마귀와 그 졸개들과의 싸움에서 이길 수 있는 이 합법적인 권세도 받아야 합니다.
인간의 이 속량에는 새로운 창조, 새로운 피조물을 만드는 새로운 창조가 있어야 하고, 또한 하나님의 본성인 이 영원한 생명에는 하나님의 완전한 의와 그 의가 가져다주는 하나님과의 완전한 화해의 교제가 포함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인간과의 교제를 위해 인간에게 자녀의 위치와 신분을 부여해 줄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만 인간이 다시금 애정과 사랑이 가득한 하나님 아버지와의 교제를 통해서 아버지 하나님과 친밀해지는 것입니다. 속량을 통해 인간은 이 의와 이 자녀됨의 특권과 온전한 하나님과의 교제라는 인간의 필요를 채워주는 세 가지 축복에 대한 영원한 권리를 갖게 됩니다. 그러므로 인간에게 의를 가져다주는 이 속량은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와야 합니다. 왜냐하면 어떤 인간도 인류를 대신해서 공의의 요구를 만족시킬 수 없기 때문입니다. 자연적으로 태어난, 즉 남자의 정자와 여자의 난자의 수정으로 태어난 모든 자연인은 사탄 마귀의 본성인 영적 죽음을 가지고 있고 사탄 마귀의 지배를 받고 있으며 사탄 마귀의 자녀이자 노예이며 지옥으로 떨어질 수밖에 없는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어떤 자연인인 인간도 스스로 힘으로 하나님 앞에 설 수도 없고 하나님 앞에서 인류를 변호할 수 없습니다. 자, 그러면 이 속량자가 가져야 할 요건들은 무엇인가? 먼저 구약의 이야기를 잠시 드리겠습니다. 자, 이 속량하다. 자, 영어로는 redeem인데 또 buyback이라고도 합니다. 상환하다, 되사다. 구약 레위기에서 인간의 생명이나 신체에 관련한 그 피해를 상환하는 것, 되사는 것, 그 속량하는 것에 관한 내용이 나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바로 눈에는 눈, 이에는 이입니다. 실제로는 네 가지입니다. 정확하게는 생명에는 생명, 뼈에는 뼈, 눈에는 눈, 이에는 이, 이렇게 네 가지입니다. 먼저 생명에는 생명. 이게 무슨 뜻이냐면 살인자는 반드시 자신의 목숨을 내놓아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즉 살인자 자신의 목숨 외에 다른 것으로 상대방의 목숨을 buyback, 상환하거나 속량할 수 없습니다. 오직 자신의 목숨으로만 자기가 죽인 그 상대방의 목숨을 buyback, 상환, 속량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생명에는 생명입니다. 두 번째는 뭐죠? 뼈에는 뼈. 동일한 원리입니다. 상대방의 왼쪽 팔을 부러뜨렸을 때 자신의 그 두 팔이 다 정상이라면 자신의 왼쪽 팔을 부러뜨려서 buyback, 상환, 속량해야 합니다. 잘 몰라서 자신의 왼쪽 팔을 부러뜨리는 대신에 왼쪽 팔을 칼로 베어서 피를 내는 것으로는 결코 속량할 수 없습니다. 상환할 수 없습니다. buyback할 수 없습니다. 반드시 왼쪽 팔의 뼈를 부러뜨려야만 합니다. 눈에는 눈! 동일합니다. 상대방의 왼쪽 눈을 장님으로 만든 자는 자신의 두 눈이 정상이라면 자신의 왼쪽 눈을 장님으로 만들어야만 합니다. 이에는 이. 상대방의 이빨 두 개를 부러뜨렸다면 반드시 자신의 이빨 두 개를 부러뜨려서 buyback, 상환, 속량해야 합니다. 자신의 이빨 대신에 자신이 기르는 개의 이빨 두 개를 부러뜨리는 것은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이것이 바로 이 속량하는 것, buyback하는 것, 상환하는 것에 대한 계명입니다.
그러므로 인간의 죄값을 대신해서, 인간의 죄값은 그의 목숨입니다. 맞죠? 네, 사망. 인간의 죄값을 대신해서 자신의 목숨을 내놓는 속량자는 반드시 인간이어야만 합니다. 속량은 하나님으로부터 와야 하는데 이 온전한 속량을 위해서는 그 속량자가 반드시 인간이어야만 합니다. 왜냐하면 생명에는 생명이기 때문에. 뼈에는 뼈, 눈에는 눈, 이에는 이. 그래서 누가 오셨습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이제 속량자가 반드시 인간이어야만 하는 이유를 우리가 알았습니다. 그리고 그 속량자는 결코 자연적으로, 즉 정자와 난자가 만나서 태어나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사탄 마귀의 본성을 가진 사탄 마귀의 자녀가 되지 않는 방식으로 잉태되어야만 하기 때문입니다. 그 속량자는 여자의 자궁 속에서 잉태되고 태어나지만 정자와 난자가 만나는 잉태여서는 안 됩니다. 무엇입니까? 성령으로 잉태되어야만 합니다. 그리고 그 속량자의 영의 본성에는 인간의 본성인 영적 죽음이 없어야만 합니다. 그래서 그 속량자는 이 땅에서도 영적 죽음, 하나님과의 분리, 사탄과의 연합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과 교제하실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속량자는 타락하기 전 첫사람 아담과 똑같이 하나님 앞에 의롭게 설 수 있어야 하고 동일한 이 땅에 대한 통치권과 권세를 소유해야 합니다. 그 속량자는 인간으로서 이 땅에 살면서 아버지를 온전하게 기쁘게 해드릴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속량자는 첫사람 아담처럼 사단 마귀의 시험과 유혹을 당하지만 결코 그 사탄 마귀의 의지에 넘어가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인간의 죄, 그 영적 죽음이 그 속량자에게 얹어져야만 합니다. 속량을 위해서. 그리고 그 영적 죽음이 그 속량자의 영에게 얹어진 후 죄값에 대한 형벌도 그에게 내려져야 합니다. 그 속량자가 그 죄값의 형벌을 받고 그것을 감당함으로 하나님의 공의를 충족시켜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를 위해서 그 속량자는 형벌의 장소인 지옥으로 반드시 내려가야만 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인류의 죄값에 대한 하나님의 공의의 모든 합법적인 요구사항이 충족될 때까지 그곳에서 머물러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그가 그를 속량자로 믿는 모든 인간을 합법적으로 무죄 방면할 수 있을 때까지 그 지옥에 머물면서 공의가 요구하는 그 형벌의 고통을 그 공의가 완전히 충족될 때까지 감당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 속량자가 이 땅에서 활동할 때는 사탄의 지배로부터 자유로워야 합니다. 그리고 사탄보다 더 큰 권세를 가진 존재여야 합니다. 그리고 공의가 요구하는 그 죄값이 온전히 치러진 후에는 사탄을 완전히 정복할 수 있으며 사탄으로부터 그 인간에 대한 주임됨과 합법적인 창조세계에 대한 통치권을 다시 찾아올 수 있는 자여야 합니다.
그리고 그 속량자는 부활하심으로, 즉 죽음을 정복함으로 죽음에 대해서 helpless, 속절없던 인간에게 영원한 생명을 가져다 주어야 합니다. 오직 사탄 마귀보다 더 크신 하나님만이 이 속량자가 될 수 있고, 그리고 이 속량자는 반드시 또한 속량을, 인간의 목숨을 속량하기 때문에 인간의 몸을 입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영이신 하나님과 몸을 가진 인간이 한 개인 안에 연합되어야만 합니다. 즉 하나님 자신이 인간의 몸을 입고 인간을 위해 고난 당하셔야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독생자 성육신만이 인간이 의를 받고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는 유일한 길입니다. 하나님의 사랑하는 독생자가 아버지의 품으로부터 나와 모든 영광과 위엄을 버려둔 채 이 땅에 오시어 인간의 몸을 입고 고난 당하셔야만 하는 것입니다. 십자가에서 하나님께서는 그 끔찍한 인간의 죄의 본성인 영적 죽음을 자신의 사랑하는 독생자의 그 영에다 얹으셔야만 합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인간의 몸을 입고 인간의 죄값에 대한 잔인한 심판을 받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공의에 기초한 진노가 그에게 쏟아져야만 합니다. 그분이 지옥이라는 그 형벌의 장소에서 인간의 모든 죄값을 온전히 치른 후에는 하나님의 의가 되실 것이며 그 하나님의 의는 인간의 의가 될 것입니다. 영적 죽음과 그로 말미암는 심판이 온 것은 바로 한 사람 아담을 통해서였습니다. 이제 죄 없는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께서, 속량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합법적인 근거에서 그 영적 죽음이라는 죄의 값을 대신 치르실 것입니다. 그래서 인류는 성육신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주되심을 고백할 때, 속량자 성육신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주되심을 고백할 때 모든 죄와 불의로부터 깨끗하다는 선언을 받게 될 것이고 영원한 하나님의 생명을 얻는 것입니다. 결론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인간이 영원한 생명을 받기 위해서는 맨 먼저 합법적인 의가 요구되며 인간이 의를 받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아들의 성육신이 요구됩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성육신 하심으로 오셔서 하나님의 모든 공의의 요구를 충족시키시고 우리를 속량하신 것입니다. 이 속량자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영접함으로 사랑과 애정이 충만한 아버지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 하느냐, 아니면 이 속량자 예수 그리스도를 거절하고 영원히 지옥에서 사느냐는 바로 인간인 우리의 선택입니다. 어느 것을 선택하시겠습니까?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들이, 사랑하는 가족들이 어느 것을 선택하도록 하시겠습니까?